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요. 최근 좀 무리한 게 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이렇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양해 말씀드릴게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G70 슈팅 브레이크입니다. 제네시스 차량 많이 고민하시죠? 이 차량을 고민하시게 될 때는 꼭 세대 차량이 나와요. 벤츠 C 클래스, BMW 3 시리즈, 그리고 G70 모두 엔트리급 레벨에서 브랜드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라인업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를 알아가는 과정에서도 한 번씩 꼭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차량 어떤 분들이 많이 사실까요? 저는 주변에 이 G70을 타시면서 만족하시는 분들이 예상보다 많습니다. 오히려 이 만족도로 본다면 상위 차량보다도 G70은 뭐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사실 많지 않았고요. 오히려 좀 회사를 다니시는데 뭐 직장 상사나 아니면 회사 여건 뭐 관공서 이런 쪽 때문에 비싼 차량을 타시기가 좀 눈치 보이시는 분들, 아니면 좀 여력이 되셔도 큰 차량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이 이런 차량을 많이 선택하시더라고요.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이라서 여성분들이 끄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G70과 G70 슈팅브레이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기본적인 내용물은 다 똑같아요. 눈에 보이는 부분도 그렇고요. 외부 디자인도 똑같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바로 뒷부분 트렁크 영역인데요. 이 차량은 트렁크가 박스형 스타일로, 박스형인데 좀 외관보다 좀 더 예쁘게 깎아놨죠. 그래서 슈팅 브레이크라고 하는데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뒤쪽을 보시면 디자인이 좀 다르죠. 사실 디자인만 자세히 보시면 G70에 없는 요소들이 있죠. 가령 에어 스포일러 같은 부분도 좀 차이가 있고요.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는데 두 줄의 점을 하나씩 박은 차량이 바로 G70 슈팅 브레이크입니다. 하지만 운전에서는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한 700km, 800km를 주행해 봤는데 운전에서는 G70과 G70 슈팅 브레이크가 크게 다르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이걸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센티값은 거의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G70에 있지만 G70 슈팅 브레이크에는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엔진 라인업에서 3.3 가솔린 엔진은 이 차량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3.3을 사야 된다, 그런 분들한테는 뭐 고민 없이 그냥 G70 타시면 되고요. 3.3이 필요하지 않다, 이런 분들이 이 차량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3.3 엔진은요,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 시승을 해보세요. 시승을 해보시면 4기통 엔진이 주는 즐거움하고 6기통 엔진에 주는 즐거움은 언제나 다릅니다. 이거 설명할 필요 없어요. 회전 질감도 다르고요. 또 여러분이 운전을 원하시는 어떤 환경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차량은요, 서울과 부산을 왕복하는 거의 한 700km 정도가 되죠. 700km 좀 넘었는데 실제로는 이 시간 동안 힘이 부족하다? 한 번도 못 느꼈고요. 좀 빠른 속도에 도달하고 싶었다? 충분히 도달할 수 있었고 급격한 코너링 부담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면 왜 6기통 3.3 엔진을 사야 되냐? 3.3 엔진이 주는 부분은요, 예를 들어 좀 뭐 이런 어떤 도시나 고속도로보다는 산길인데 좀 windy한 산길에서 빠르게 출발하고 또 급격한 변화들을 좋아한다, 또 shift up, shift down을 빠르게 해야 돼, 뭐 이런 분들이라면 좀 더 다이내믹한 주행을 즐기신다, 그런 분들이라면 3.3 엔진도 좋은 거죠. 그래서 꼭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승은 꼭 해보세요. 시승은 여러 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자주 보시는 시승기는요, 여러분과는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시승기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여러분의 시승기랑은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을 사실 때 이 차량과 뭐 3 시리즈와 그리고 C클래스를 비교하실 거란 말이죠. 영상도 많이 보시고 꼭 여러분이 자주 다니는 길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가지시고 차량을 타보십시오. 이 차량의 성향은요, 제네시스 차량 중에서는 조금 단단한 편이에요. 서스펜션 세팅 자체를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변경이 가능하잖아요. 이 차량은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이렇게 네 가지 모드를 제공하는데요. 다른 제네시스 차량에서는 그 변화점이 좀 느낄 수 있는데요. 이 차량에서 크게 안 느껴집니다. 심지어는 에코 모드를 가도 답답하지 않아요. 에코 모드도 연비 한 1km 정도 올리면서 편하게 운전할 수가 있고요. 컴포트 모드로 변경하더라도 뭐 서스펜션이 푹신푹신하거나 절대 그렇지 않고요. 스포츠 모드로 가면은 일단 허리가 알려주죠. 버클 시트가 쭉 내 허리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 모드가 변경됐어 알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많이 단단해지지가 않습니다. 물론 근데 반응들은 빨라지죠. 높은 RPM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량의 드라이브 모드는 어떤 모드를 쓰더라도 답답하지는 않다. 기본적으로 심지어는 에코 모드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벤츠나 BMW와 비교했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냐?
내가 좀 매끈한 운전을 좋아한다, 난 좀 짜릿한 운전을 즐기고 싶어, 이런 분들이라면 저는 고민하지 말고요, 고민하지 마세요. 가장 먼저 시승해 보십시오. 어떤 차? BM이죠. BM은 공통적으로 진짜 달리는 즐거운 만큼은 BM이 이건 것 같아. 모든 클래스에서도 그렇고요. 벤츠도 AMG 고성능 라인이 있고 다 고성능 라인들이 있죠. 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도 플랫폼 자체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코너링 같은 경우에 굉장히 우수한 질감들을 줘요. 얘 또 대중차 브랜드하고 분명히 다른 부분이죠. 사뿐하게 움직이냐, 얘는 제네시스 라인에서는 그래도 가장 사뿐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얘는 그러면 BM하고 벤츠하고 비교해 본다면 어느 쪽입니까? 굳이 얘기한다면 조금씩 성향이 달라요. 오히려 벤츠 같은 경우는 초기 가속감보다는 달릴 때 속도가 붙어서 달릴 때 좀 더 묵직한 느낌을 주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BMW는 초기 가속을 포함해서 좀 짜릿짜릿한 즐거움을 준다는 점이 좀 차이가 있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얘는 그래도 벤츠 쪽에 좀 가깝습니다. 핸들의 사이즈는 도톰해요. 처음에 이 차를 타면은 핸들이 좀 크지 않네? 작다까지는 아니고. 그런데 이 차량을 좀 오랜 시간 동안 운전하게 되면 핸들이 좀 더 작아도 될 것 같아요. 핸들의 두께는요, 적당해요. 일반 차량들보다는 조금 두꺼운 편이고요. 제네시스의 형제 중에서는 살짝 좀 얇은 편입니다. 스티어링이 좀 두터우면 처음에는 왜 이렇게 두꺼워? 손이 다 안 잡히는 느낌이 있어서 부담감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사실 시간이 지나고 적응이 되면 두터울수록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두터운 스티어링 휠을 좀 여러분께 제안해 드리고 싶고요. 시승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 뭐냐? 소음이죠. 뭐? 뭔 소음? 이 차는 정말 정숙합니다. 보통 우리 차 얘기할 때 힘이 없어요, 출력이 넘쳐요, 파워풀해요, 급격한 코너링이 좋아요, 가속력이 좋아요, 롤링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물론 중요한 기준이죠. 근데 어쩌면 여러분 심리적인 느낌으로 본다면 이 소음이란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가 정말 잘 달려. 근데 외부가 악천후야. 잘 달릴 수 없잖아요. 이 악천후로 인해서 차량으로 유입되는 소음을 포함해서 막 비가 내려 위에서 두두두두두 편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제네시스 차량 같은 경우는 대중차 브랜드와 좀 차이점이 있는 부분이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바로 이 부분 위쪽. 비가 많이 내릴 때 루프에서 떨어지는 빗소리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게 걸러집니다. 다다다다다 불안하잖아요. 터널 들어가거나 옆에 큰 차 다니면 왜 불안합니까? 차가 휘청거려서 그런 것보다는 웅 하고 지나가는 이런 소리들 때문에 불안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제네시스가 잘하고 있는 부분들은 이런 흡차음재를 소비자가 느낄 수 있는 부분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요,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감을 준다는 거죠.
가끔 어른들을 모시고 좀 빠르게 달리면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얘야, 좀 살살 다녀라. 아버지, 지금 속도 빠른 거 아니에요. 어른들이 왜 그렇게 느끼시냐면, 일단 불안한, 막 차가 막 흔들리는 이런 경우는 당연히 불안한 게 맞겠지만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들이 커지기 때문이에요. 특히 비 올 때는 다다다다. 공감되시죠? 정숙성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차량급에서 같이 고르시게 되면 정숙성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세대 모두 조용한 차량들이에요. 근데 제 느낌으로만 말씀드리면 세대 중에서 그래도 제네시스가 좀 조용하고요. 그리고 다른 차량들 같은 경우는 좀 뒤쪽 2열 뒤에서 넘어온 소음이 상대적으로 조용하지만 좀 더 큰 편입니다. 두 번째 따질 게 있어요. 이건 프리미엄 브랜드라서 따지는 게 하나가 있고요. 또 프리미엄 브랜드의 막내이기 때문에 따지셔야 됩니다. 벤츠나 BMW의 엔트리급 차량을 타게 되면요, 시트가 좀 살짝 작다는 생각을 탈 때마다 하게 돼요. 제가 뭐 체구가 여러분 보시기에 막 거대하거나 이렇지 않잖아요. 그냥 한국 표준 사이즈거든요. 176에 앉은키도 뭐 다 비슷한 이런 표준 사이즈인데 좀 작게 느껴집니다. 아, 작으면 좋지. 내 몸을 꽉 잡아주잖아. 잘 잡아주는 것과 작은 것과 좀 다르죠. 제가 뭐 항상 도시를 다니는데 막히는 시간이 더 많고요. 달리는 시간보다는 시트가 편해야 돼요. 시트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게요. 제네시스 차량들 처음 이 차량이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처음 이 차량을 탔을 때 시트가 굉장히 낮다고 생각했어요. 그러고 나서 차량들 정말 많이 나왔죠. 뭐 GV80, G80, G80 스포츠, G90, GV70, GV60 이런 차량들이 다 나오고 보니까 이 차량은 시트가 대중차 브랜드의 차량들보다는 낮지만 제네시스 차량들 치고는 그렇게 시트가 낮지는 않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제일 아래로 낮춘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썬루프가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보시면 주먹이 하나 정도뿐이 안 들어가죠. 저는 대한민국 표준키인 176이고요. 앉은키도 뭐 표준입니다. 요 정도가 되고, 만약에 시트 포지션을 제가 최대로 높여 볼게요. 자, 뭐 여성분들, 좀 키가 작으신 분들 176에 보이십니까? 머리가 닿아요. 차의 어떤 시트의 포지션은 예상보다는 낮진 않다. 뭐 적당하다. 그리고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범위 자체는 큰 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나 뭐 아주 극단적으로 키가 크시지 않는 이상은 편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 시트 또 편안한 자세 따질 때 legroom 이런 거 체크하시잖아요. Legroom이요, 그런 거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건 소형차에서만 체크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1열 부분들은 다 legroom이 어느 정도 편합니다. 그런데 무릎 앞에 공간, 그리고 시트를 체크하실 때 머리 위에 공간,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 공간, 머리가 닿으면요, 실제 머리가 이렇게 닿는 경우보다는 머리카락이 닿으면 불편합니다. 그래서 헤드룸의 공간, 그리고 자판의 공간은 엉덩이 쪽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허벅지 아래 공간 제일 중요합니다. 허벅지 아래 부분을 잘 받쳐줘야지 장시간 운전하더라도, 가령 제가 지금 부산에서 지금 4시간 만에 서울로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별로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시트가 내 몸을 잘 잡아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구입하실 차량과 꼼꼼하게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뭐 디자인도 따지셔야 되고 실내 디자인도 당연히 따지셔야 되는데, 그 부분들 따지기 전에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이 소음, 시트, 요 두 가지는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 또 하나의 즐거움이 있죠. 동급 대비 실내 공간이 가장 품질이 좋아요. 질 좋은 가죽, 그리고 매끈한 메탈, 시각적인 즐거움을 동시에 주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비교 대상 차량들 중에서는 가장 뛰어나죠. 하지만 또 약간 여기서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G70, G70 슈팅브레이크, 이 차량들은 나온 지가 좀 오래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네시스 라인 중에서는 최신 상품성에 있어서 조금 떨어집니다. 예를 든다면 지금 앞에 있는 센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10인치죠. 최신 차량에서 14인치가 제공되고 있는데 12인치도 제공이 되고요. HUD 너무 편리하잖아요. 근데 방식이 최신 디자인은 아닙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안에 있는 지도의 화면에서도 AR 내비게이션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최신에 나온 제네시스 차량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차량을 살 때 뭐 자동차 리뷰어라고 해서 저 실수 안 했겠어요? 실수 많이 했고 후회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차량은 워낙 비싼 돈이라서 후회하면 너무 정말로 후회가, 타는 내내 후회가 돼요. 그렇다고 뭐 판다고 하면 취등록세, 자동차세 뭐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는데, 시승 여러 번 해보십시오. 꼭 여러 번 해보시고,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시승기는 여러분의 시승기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다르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기준에 맞춰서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정말로 좋은 차량 오래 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